아, 뭐야, 다 놓쳤잖아. 어쨌거나 이득인데? 리신이 레드 먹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안 켜져? 아, 오케이, 살았다. 아, 나 신발이라 사왔지, 이거. 괜히 백업 가지려다가 죽을 뻔했네. 나 포션 이거 다 빨고 라인전 좀 버텨야겠다. 아, 오리아나 상대로 초반에 말리면 계속 말리는데. 이제 오리 상대로 반반을 갔으면은 그냥 6레벨 이후에 솔킬을 딸 수 있는데, 이렇게 초반부터 CS 격차가 나버리면은, 성장 격차가 나버리면 이제 라인전에서 못 이기기 때문에 다른 데서 이제 싸움이 터지도록 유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아니네. 오리아나도 CS를 못 먹었나 보다. 나 CS 되게 많이 놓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파이크 안 보이거든요? 아, 진짜. 이게 웨이브가 너무 쌓여있으면은 미니언 먹기가 힘들어. 상대 미니언이 너무 빨리 죽어서 먹기가 힘들어요.
이번 판도 쌍둥이 그림자 가볼게요.
머리카락 보일라.
네, 이런 오리아나 같은 뚜벅이 챔프 상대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점멸이 없더라도 쌍둥이 키고 가면은 잡을 수 있으니까. 6개 차이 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미아페이지는 거야? 이건 뭐 미니언 한두 개 정도는 놓쳐도 상관없어요.
적을
오리아나 Q 맞는 것보다는 그냥 미니언 한 개 못 먹는 게 낫지. 괜히 이거 미니언 한두 개 더 먹으려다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 곰인형 못 봤어?
뭐야. 아, 근데 나 이러면은 10타이밍 못 잡는데?
아직 멀었어?
이 상태로 두고 갈게요. 자, 여기다가 이거 에테르. 에테르가 이제 가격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이거까지 뽑고 갈 수 있거든요.
나 성냥 가지고 안 놀아.
이거 이속이 5% 줘가지고 신발하고 이거 에테르에 붙어있는 이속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속이 엄청나게 빨라요. 지금 오리아나 이속이 325인데 제가 한 100 정도 더 높죠? 대략.
아우, 겁쟁이.
이러면은 구체 피하기도 되게 쉽고. 이게 얼마지? 얼마 남았지? 1,500원? 가격이 또 싸요 이게.
아, 첫 번째 용이구나. 8분인데 용을 하나도 안 먹었네요, 양쪽이. 지금 먹네.
다섯 판 시작.
이거는 제가 안 내려가줘도 되겠네요. bottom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가면 되겠다. 저는 오리아나를 딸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점화 안 써도 되는데 스킬 삑 나와가지고 씨. 이거는 못 잡겠다. 리신이 밑에 있어가지고.
하나, 둘, 셋.
이거 못 따지 임마. 레넥톤이 저보고 영어로 저거 따라고 하는데 못 따. 근데 이속 빠르니까 진짜 편하다. 이제 쿨감이나 이런 것보다는 저는 이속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속 주는 게. 지금 직각이 애매한데 블루를 안 줘가지고 블루를 줘야 되는데 이거. 미드 안 보인다.
이거 라인 하나 지우고 bottom으로 뛸게요. 쟤네 집 안 가면은. 근데 이게 미드에서 대놓고 사라지는 걸 보여줘도 이제 상대가 내려오는 시간을 계산을 못하기 때문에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놓고 가도. 상대가 애니의 이동 속도를 가늠을 못하기 때문에. 나 그거 백업 못 간다. 피 없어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좀 잘 따라와봐.
<clears throat> 아니 나 피가 없는데 쟤네 왜 자꾸 날 찍지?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이상한 놈이네. 이거 시야 없는 상태, 시야가 없기 때문에 시야 없는 상태로 가면은 내가 우리한테 죽는데. 오케이, 점멸정화 다 뺐다.
학살 중입니다.
나 이거 못 구해준다. 마나 없어. 아 몰라, 그냥 미드 버려.
나 성냥 가지고 안 놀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직 멀었어?
이거 먹고 미드 봐주면 좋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먹고 바로 따면 되는데. <clears throat> 저거 안 오나?
성진
나이스.
저 일단 가볼게요. 다 누구 먼저 따야 되지?
야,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끝났는데 그냥? 오른은 집에 갔고. 왜 이렇게 좋은 거 같지? 나는 쌍둥이 그림자? 지금 한 5판 써봤는데 이거 쌍둥이 5판 쓰고 한 4승 1패 정도 했거든요? 뭐 팀이 잘해서 이긴 거긴 한데 굉장히 좋은 거 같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이거 최대 단점이 이제 체력하고 마나가 전부 없기 때문에, 이게 마나가 안 붙어 있어요 쌍둥이에. 그래서 체력 마나가 다 없기 때문에 조금 불안정하다고 해야 되나?
둘,
그러니까 로밍 갈 데가 없으면은 계속 라인전이 있어야 되잖아요. 라인 유지력이 좀 많이 딸려요 이게.
이쪽이야.
근데 뚜벅이 상대로는 진짜 베스트다 이거.
겁쟁이.
와드. 살려줘. 아, 레넥톤 너무 들어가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리아나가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안 죽네.
날뛰고 있습니다.
좀 잘 따라와봐. 꼭꼭 숨어라.
다음 영은 불용.
머리카락 보일라.
아, 네, 진짜 약하다 우리.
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
그냥 겁준 거예요. 따려고 한 게 아니라. <laughs> 킬을 좀 따고 싶은데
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 우와!
티버를 걸어버리네.
멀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가 할 거야.
자, 3년까지 먹었으면은 이제 웬만하면 역전 안 당하겠죠. 이러면은 이제 거의 승기를 잡았다고 봐도 돼요. 아, 이때 쌍둥이가 있었어야 됐는데. 나 죽겠는데?
아우, 겁쟁이.
이동 속도가 몇인지 볼게요. 지금 455가 나오네요.
좀 잘 따라와봐.
지금 기동신을 올린 모르가나 이동 속도가 450이거든요. 근데 저는 마관신을 올렸는데 똑같아요, 이속이.
콕콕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이제 여기다가 만약 메자이를 갖고 메자이를 스택을 쌓았으면은, 아이, 조냐 써야 되는데 이거 상점 보느라. 메자이 stack 10stack 쌓으면은 한 500 정도 되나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메자이가 몇 주지? 이동속도 10% 오르는구나. 450이니까 10%, 45, 거의 500 정도 되겠네.
사라집니다.
일단 하나 가볼까 이거? 혹시 모르니까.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지금 게임 거의 끝난 것 같아서 약간 마음 놓았는데, 너무 방심하는 틈에 이거 파이크 궁 반응을 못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성냥 가지고 안 놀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바로 먹으면 되겠다. 끝나겠다. 그냥 포식자 키고 다 가자. 답답하다. <laughs> 그냥 걸어서 가려니까 답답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방금 전에 에코한테 Q 날린 거 판정 뭐지? Q 맞지 않았나? Q를 날렸는데 스턴이 맞은 줄 알았는데 안 맞았네.
아직 멀었어?
포식자가 그대로 돌고 있었어요. 마나 없어. 이게 마나 주는 아이템이 없다 보니까
아우, 겁쟁이.
이거 암흑의 인장만 딸랑 있어가지고 모든 스킬을 한 번씩 다 쓰고 나면은 마나가 별로 안 남아요.
하나, 둘, 셋.
한 두 번씩 다 쓰면은 마나가 없겠다. 모든 스킬 두 번씩만 다 쓰고 나면은. 마나통이 너무 적어요. 마나 소모가 너무 크고.
생각해보니까 이거 애니가 똥챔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애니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애니가 어떤 식으로 버프가 돼야 된다 이런 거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동안 애니 마나 소모량이 너무 크다 이런 얘기 하신 분은 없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마나 소모량 조금만 줄여주면은 애니 승률이 많이 오를 것 같은데. 와, 이거 한 명도 안 맞아? 아니 방금 전에 한 명도 안 맞은 거 실화야? 나 분명히 애들이 있어서 거기다 궁 썼는데 다 전멸인가 전멸하고 이동기로 빠진 것 같네 방금. 분명히 한 2, 3인궁각 나왔었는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그냥 불용 먹으면은 용 4개다.
내 곰인형 피버 못 봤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평타 한 대. 사용에다가 발언이면은 끝났지. 뭐야, 뺏기는 줄 알았네. 아, 이거 잡고 가볼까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끝났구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